장군, 최영 장군, 이순신 장군도 이런 삼지창을 모셨고 서산대사, 사명당, 또 달마대사, 원효대사, 우리나라 단군 할배 이런 사람들도 이 삼지창에 그 많은 무기를 세어본 역사상에 없어. 역사상에 내가 최고 기록이야. 그런데 왜 나를 빼돌려놓고 안 불러주면 내가 성수하지.
아, 그러니까 옛날에도 나오셨을 때 50개까지 준비를 하셨는데
자요. 자요.
이번에 200개 특집에 200개를 준비하셨는데 안 불렀다는 거죠. 화날만 하네요.
그렇지요.
아니 근데 저희들이 어떻게 해드려야 화병이 풀리시겠습니까?
당연하지. 오늘 냄비 200개를 걸게 해주고 전번에 방송 보니까 대문짝 같은 데서 200이라고 그거 지금 돌려주고.
예. 예. 그게 제가 쓰고 싶다고 쓰시는 게 아니고요. 잠시만요. 담당 PD님. 실제 200개 특집 아니지만 200개 특집 분위기가 나게끔 200개라고 가능합니까?
가능하세요.
예. 자.
그냥 원몰 200.
아, 이것도 누가 들고 서 있어요.
가.
몸풀기로 일단 그러면 가볍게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아버지?
에이.
이거 진짜 무거운데요, 아버님?
이걸 두 개를 여기다가 걸어가지고 세울 거래.
이게 잘못하면 깨져버리잖아요.
삼지창맨이 삼지창을 쓰러뜨리면은 삼지창맨이 되지 않지.
그러면 이게 쓰러뜨려서 김장뚝이 만약 깨진다. 그럼 오늘 도전 포기하는 겁니까?
떨어지기 전에 딱 그걸 딱 잡으면 되지.
예.
에이, 아버님.
아니, 거는 것도 저희가 하는 거예요?
예, 아버지는 잘 안 움직이세요.
그럼 누가 합니까?
예.
난 이거 쥐고 있어야 되고.
아, 그럼 제가 해야죠. 제가 해야죠.
아버지는 힘든 일은 안 하세요.
요쪽부터 먼저 걸고.
가운데다.
조심해.
가운데다가요.
깨지면 안.
예. 가운데다 걸고.
아버지는 명령만 내리세요, 명령만.
어떤 혹자는 아버님의 이 쇼를 보고 이거는 마술이다.
아우, 무거워. 됐어요.
예.
어떤 분은 뭐 차례이다 이렇게 눈속임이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예.
절대 그게 아닙니다. 보세요.
됐어.
이제 움직이면 안 됩니다.
자, 조용.
와. 와. 지금 우리가 박수를 치고 싶은데도 박수를 칠 수 없는 게 이제 진동 때문에 대단합니다.
됐어요.
야. 아버님, 이거 아버님 외에는 아무도 안 되는 거죠?
그건 뭐 두고 봐야 알지.
아니, 아버님 볼 때.
못하죠.
어머니 안 될 것 같다.
안 되죠.
저번에 강호동 씨 됐었어요.
근데 이건 안 될걸요?
이건 어렵구나.
한번 해보세요.
오늘 몸풀기를 상당히 어려운 걸 가져오셨어요.
했어, 했어.
아버지.
했어, 했어.
대박이다.
더 오래 하시는데?
제대로 잡았어, 중심을.
예. 예. 예.
우와, 깜짝이야.
어떻게 된 겁니까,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웃지마 마시고요.
자리 잡으셔서 일어서지.
아버지 얘기를 해주세요.
제가 아버지보다 빨리 빠른 시간에 지금.
아버지.
아버지보다 중심을 잡았거든요.
자기가 잡혔잖아요, 바닥이.
솔직히 아버지 조금 당황하셨습니까? 당황 안 하셨어요?
아, 조금은 그렇죠.
많이 그런 것 같아.
내심!
실패할 줄 알았지.
실패할 줄 알았지.
실패할 줄 알았지. 아니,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저 힘을 좀 드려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미인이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아버님 눈에는 미녀는 누구예요?
아버님이 미녀를 선택하기에는 굉장히 지금 사모님이 계신데 참 저들이 지금 아주 어려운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본인 마음에 들어야죠.
예.
어머님은 아버지 중심이야.
그러면 이 스튜디오 공간에서 최고 미녀는 누굽니까?
두 번째 줄 빨간데 칼라, 파란 칼라.
아버님, 잠시만요. 아버지, 잠시만요.
최고미냐?
저는 최고 미녀로 사모님을 선택할 줄 알았거든요.
에이, 농담도 지나치죠?
아니, 아버님 눈에는 어머니가 제일 예쁘게 보여야 들어가 제일 미녀 아닙니까, 아버님?
아니.
뭐?
그럼 호동 씨가 한번 얘기해보세요. 누가 미인인데요?
제가 볼 때는 성민 씨가 미녀인데요.
그러니까 당연하죠.
예.
나도 마찬가지라.
똑같아요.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성민 씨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예전에 한번 삼지창에 매달려 봤거든요.
예.
네. 저는 남자입니다. 힘이 있으니까 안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 성민 씨는 아무래도.